자, 플랭크 포지션을 먼저 잡아주시고 다리를 골반 넓이.
네.
아, 역시나 뭐 제 눈이 호강하고 있습니다. 자세가 너무 예뻐서 네. 평행을 만들어주시고, 자, 거기서 일단 푸시업, 팔굽혀펴기를 가야 돼요.
네. 네.
그런데 일단은 특히 여성분들은 무릎을 일단 굽혀서 가보도록 할게요. 힘 좋아도 일단 무릎 굽으세요.
네.
힘 좋아도.
네.
<laughs> 자, 바닥으로 내려가서 올라오고, 자, 푸시업을 하나 했습니다.
네.
그 다음에 다시 다리를 제자리로 쭉 펴고 다시 플랭크 포지션 예쁜 자세가 나왔어요.
네.
자, 그 다음에 왼팔 팔꿈치를 들어서 날개 밴드를 조여주고 다시 내리고 오른쪽 내리고 여기까지 외웠어요.
네.
네, 그 다음에 우리 squat thrust처럼 다리 앞쪽으로 훅 오고 다 일어나세요. 일어났을 때 양손을 어깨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을게요. 그 다음에 프론트 스쿼트 한번 가시고 팔을 쭉 귀 옆에 뻗으면서 거기까지가 하나.
네. 네. 네.
예.